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 여러분과 함께 공부할 주제는 바로 광복 직후의 정치단체란 이름으로 공부를 할 건데 바로 어떤 부분이냐? 자, 우리는 그토록 꿈에서나 그렸던 1945년 8월 15일 광복, 해방, 독립을 맞이하게 되지. 하지만 기쁨도 기쁨이지만 이제부터는 정말 중요한 부분이 무엇이냐? 광복 이후에 우리나라를 어떻게 이끌 것인가, 어떤 나라를 수립할 것인가, 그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됐던 거지. 자, 그래서 광복 직후에 수많은 정치단체들이 나오는데 그 중에 오늘 딱 하나, 이 단체를 알고 있으면 굉장히 쉽게 정리가 되는 거거든. 바로 어떤 단체냐? 바로 조선건국준비위원회의 포인트를 잡아주면 돼. 자, 이 조선건국준비위원회는 우리가 바로 광복 직전에 배웠던 단체, 조선건국동맹이 이름이 바뀌고 확장된 단체야. 자, 건국동맹이 준비하다가 1945년 8월 15일 광복을 맞이한 다음에 바로 조선건국준비위원회로 이름을 바꾼 거야. 자, 조선건국준비위원회는 줄여서 건준위라고 부르기도 해. 그래서 문제집을 풀거나 다른 교과서, 다른 책을 볼 때 건준이 나오면 당황해하지 마. 조선건국준비위원회야. 그럼 이 단체는 여운형과 안재홍이 주도했던 단체로서 여운형은 좌우합작의 아이콘 같은 인물이야. 자, 그럼 도대체 여운형은 어떤 인물이냐? 자, 밑에 쌤이 좀 표를 하나 그려놨는데, 자, 앞으로 광복이 된 이후는 좌익이라든지 우익이라는 말이 굉장히 자주 등장하거든. 자, 이번 기회에 정확한 개념을 알면 공부할 때 도움이 돼. 자, 여러분이 바라봤을 때 이쪽이 좌익, 이쪽이 우익이야. 익은 날개라는 한자야. 날개 익자. 즉 좌익, 좌측 날개, 우익, 우측 날개라는 뜻이야. 자, 그럼 이 좌익은 어떤 아이들을 좌익이라 불러냐? 그렇지, 바로 사회주의자, 공산주의자 아이들을 좌익 세력이라 불러. 반면에 우익 세력하면 당시 어떤 아이들을 우익이라 불렀냐? 바로 민족주의자, 그리고 자본주의자, 자유민주주의, 자유주의자, 요런 아이들을 우익이라 불렀어. 자, 요런 개념을 구별하고 있으면 공부할 때 좀 도움이 되거든. 자, 가운데 있는 아이들을 뭐라 그러냐? 가운데 길을 걷고 있다. 중도라 불러. 중도. 자, 좌익도 아니고 우익도 아닌 중도. 자, 근데 쌤이 여기에 요렇게 줄을 하나 그어놨거든. 좌익과 중도 사이에, 중도와 우익 사이에 바로 요게 어떤 애들이냐? 중도 좌익이라 불러. 중도는 중도인데 사회주의의 영향을 좀 많이 받은 사회주의의 느낌이 있는 사람들.
여기는 중도는 중도인데 약간 우익 쪽, 민족주의자나 자본주의, 자유주의 쪽에 영향을 받은 애들을 중도 우파라 불러. 자, 좌우 합작 운동은 보통 어떤 아이들이 주도하냐? 바로 이 중도 아이들이 주도해. 가운데서 양쪽 같이 하자야. 자, 그래서 여운형, 안재홍이 주도하잖아. 여운형이 여기에 들어가는 인물이야. 중도는 중도인데 약간 좌익 쪽에 가까운 인물. 안재홍은 요쪽에 들어가는 인물이야. 중도는 중도인데 약간 우쪽에 가까운 사람. 자, 그래서 정리하면 좌우합작은 중도 아이들이 주도했던 운동이 보통 좌우합작 운동이야. 자, 요거 알아두면 나중에 정말 도움이 될 거야. 자, 여운형, 안재홍이 주도했고 포인트. 방금 설명했듯이 좌우 합작단체였다라는 거. 그래서 종종 이런 질문들이 나오지. 신간회와 건준위의 공통점은? 그렇지, 좌우 합작운동. 이런 걸 찾을 줄 알아야 돼. 자, 이 건준위가 뭐했냐. 광복이 되는 날 8월 15일 날 여운형이 조선 총독을 찾아가. 그 총독에게 당당히 요구하지. 야, 니네 이제 망했다. 패망했다. 니들이 가져갔던 것들 다 우리에게 돌려줘. 우리에게 진정한 독립 인정해주고 우리나라 제대로 민주공화국 만들 거야. 그리고 우리 니들이 하도 뺏어가서 먹을 것들 부족하니 생필품이나 먹을 거 제공해. 이런 것들 5개를 당당히 요구한다. 이제 광복이 됐으니까. 자, 여운형 굉장히 멋있고 건준이 추진력 좋지. 당연히 광복 직후에 실질적인 정부 역할, 조선 총독이 하던 일을 이제 건준위에서 하게 되는 거지. 당연히 사람들, 백성들, 민중은 건준위가 좋을 수밖에 없지. 민중의 지지. 그래서 실질적인 정부 역할, 치안이라든지 행정 같은 업무를 건준위가 담당하게 되는 거야. 자, 이런 와중에, 자, 우리 좀 이따 배우겠지만 우린 광복 직후에 당시 냉전 체제의 두 주인공, 미국과 소련이 우리나라에 들어오게 돼. 자, 좀 이따 좀 자세하게 설명할 건데, 자, 먼저 간단하게 설명하면 냉전이 뭐냐? 냉전은 콜드 워. 이게 바로 냉전이라는 거거든. 지금 냉랭한 상태야. 직접적으로 파이팅에 싸우는 hot war, 열전은 아니야. 자, 언제든 싸움이 벌어질 수 있는 냉랭한 상태가 냉전이야. 자, 이 냉전의 두 주인공이 누구였냐? 바로 자유민주주의, 자본주의 국가를 대표하는 미국, 공산주의, 사회주의 국가를 대표하는 소련. 이 미국, 소련을 중심으로 자유민주주의, 자본주의 체제의 국가들, 소련을 중심으로 공산주의, 사회주의 국가들, 이 단체, 이 모임들. 자, 미국 진영과 소련 진영이 냉랭하게 언제든 전쟁이 일어날 수 있는 상태, 이게 바로 냉전이야. 자, 이 냉전의 두 주인공, 미국과 소련이 우리나라에 모두 다 들어온단 말이야. 자, 근데 이 외국 군대가 들어오는데 현재 우리나라 정부 구성이 확실치 않잖아. 자, 그러면 쉽게 말해 정부가 없는 땅이 돼버리니 당연히 미국, 소련이 들어왔을 때 우리나라에 대한 영향력을 그들에게 뺏길 가능성이 높잖아. 자, 그래서 건준위가 서둘러서 급하게 나라를 선포해. 그게 조선인민공화국이야.
자, 이제 우리나라 조선인민공화국이다 딱 선포한 거야. 그리고 전국의 인민공화국의 일을 도와줄 인민위원회라는 걸 전국적으로 설치하게 되는 거지. 자, 근데 여기서 혹시 조금 느낌이 나나? 이 인민이라는 단어. 자, 어느 주의에서 좀 많이 쓰는 단어니? 그렇지. 사회주의 아이들이 좀 많이 쓰는 단어가 인민이야. 자, 근데 다만 이때 인민 그러면 여러분 지금 북한 생각해서 너무 부정적으로 바라볼 필요는 없어. 자, 그냥 이 순간 그냥 인민, 사회주의적 요소가 강한 단어거든. 자, 이 조선인민공화국 딱 봐도 어떤 주의자의 좀 입김 영향력이 셌다. 좌우 합작이었지만 약간 좌익 쪽 영향을 좀 많이 받아서 나온 명칭이 바로 이 조선인민공화국이야. 즉, 건준위를 어떤 애들이 주도했다? 좌익 측이 점점점 주도하게 되는 거야. 그러다 보니 어떤 애들이 좀 소외감을 느낄까? 우익 쪽 애들. 그래서 이 우익 쪽에 있는 아이들이 이 건준위에서 좀 많이 이탈을 하게 돼. 즉, 점점 건준위 힘이 좀 빠지는 모습인 거지. 자, 하지만 그래도 나라는 선포하게 됐다라는 거, 그리고 전국에 인민위원회를 설치했다. 자, 여기까지 건준위, 조선건국준비위원회라는 단체거든. 자, 공부할 때 어떻게 하면 좋냐? 첫 번째, 좌우합작이었다. 두 번째, 이들이 어떤 역할을 했냐? 요 정도의 포커스를 맞춰주면 공부할 때 좋을 것 같아. 자, 광복 직후에 수십 개의 단체가 나오는데 하나 정도, 건준위 정도는 우리 꼭 기억하자. 자, 그 다음에 배울 부분이 뭐냐? 좀 비극적인 역사를 배울 거야. 바로 이 자그마한 한반도 땅덩어리가 지금 완전히 이렇게 나눠져 있잖아. 그 나눠짐의 스타트, 바로 어떤 선에 대해서 공부할 거냐? 바로 38도선에 대해서 공부할 거야. 자, 이 38도선을 이해하려면 이 지도를 좀 봐줘야 되는데, 자, 지도 좀 웃기지? 그래도 좀 알아볼 거야. 자, 45년 8월 15일 광복을 맞이해. 하지만 기쁨은 아주 잠시. 자, 이제부터는 어떻게 이 나라를, 이 땅에서 어떤 정부가 만들어질지 굉장히 중요한 시기가 펼쳐지는 거지. 자, 근데 그때 우리나라의 외국 군대들이 들어와. 자, 먼저 위쪽에 어떤 애가 우리나라로 밀고 들어오냐? 바로 소련 군대가 밀고 들어와. 그럼 도대체 소련 군대는 왜 들어왔냐? 자, 2차 세계대전으로 한번 돌아가 보면 2차 세계대전의 한 팀, 독일, 이탈리아, 일본. 그 다음 연합국, 미국을 중심으로 영국, 프랑스 요런 나라들이 한 팀이야. 자, 근데 소련은 처음에는 적극적으로 전쟁에 참전하지 않아. 이렇게 좀 관망, 지켜보거든. 그 다음에 이제 점점 전쟁이 연합국 측에 유리하니까 뒤늦게 살짝 발을 담궈. 왜 뒤늦게 발을 담글까? 그렇지. 발을 담궈서 뭔가를 해야 전쟁 이긴 다음에 성과를 논아 먹을 거 아니야. 그래서 소련군이 전쟁 끝날 무렵에 독일과 이탈리아는 이미 항복하고 일본이 남아있을 때 소련이 딱 이렇게 선언해. 야, 내가 해결해줄게! 딱 하면서 일본에게 선전포고하면서 전쟁에 참여하거든? 근데 이때 이미 일본은 미국의 핵폭탄 두 방 맞고 항복, 소련을 쳐버린단 말이야. 그럼 소련 입장에서는 야, 내가 해결할게 했는데 뭔가 한 거 없이 끝나버렸어. 그러니 뭔가 역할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소련이 뭐라 그랬냐. 우리나라 보고 야, 니네 일본군이 항복하고 물러갔지만 여전히 일본군 잔여 세력들이 좀 남아있구만. 내가 그거 해결해줄게 라고 하면서 우리가 부르지도 않았는데 소련군이 밀고 내려와. 이때가 광복 직후야. 정확히 말하면 광복쯤이지. 그래서 중요한 북한의 지금의 수도지 평양, 평양 지역에 딱 소련군이 입성할 때가 8월 24일경. 즉 광복되자마자 들어왔다고 보면 되는 거지. 자, 그럼 소련 군대가 들어와? 그럼 당시 냉전의 두 주인공이 미국과 소련, 소련과 미국 아니야? 소련이 우리나라에 들어왔다. 한반도 전체를 소련이 가져갈 수 있다고 생각 들잖아. 미국 입장에서. 그래서 미국이 소련군이 한반도 전체 먹는 건 안 돼! 라고 하면서 <clears throat> 소련군보다 조금 늦게 남쪽 지역에 군대를 보내게 되는 거지. 자, 우리나라의 작은 땅덩어리를 둘러싸고 당대 최강 국가, 냉전의 두 주인공 미국과 소련군, 소련과 미군이 다 들어온 거야. 언제든 전쟁이 벌어질 수 있잖아. 특히 당시는 2차 세계대전이 끝난 지 얼마 안 됐잖아. 전 세계적으로 전쟁에 대한 거부 반응이 상당히 클 때란 말이야. 그래서 야, 우리 완충지역 설치해놓자. 서로 안 건드릴 수 있게. 그래서 바로 미국과 소련이 모여가지고 우리나라 지도 딱 핀 다음에 오케이, 뭐 이쯤 딱 긋자. 그 어떤 선이 바로 38도선이야. 왜 38도선이냐? 북이 38도선에 선을 그었다 해서 38도선이야. 사실 정확히는 이렇게 일자는 아니야. 이 안으로 좀 들여다보면 이렇게 지형에 따라 꼬불꼬불하게 그려진 게 38선인데 그냥 이해를 돕고자 일자로 그은 거야. 중요한 건 이 자그마한 한반도 땅덩어리가 광복의 기쁨을 채 누리기도 전에 미군과 소련, 소련의 미국 군대로 인해 우리나라가 가운데로 갈려버린 거야. 38도선이 생겨버렸던 거야. 너무나 안타까운 일인 거지. 자, 그럼 과연 이 소련과 미군은 이렇게 점령한, 이렇게 현재 군대를 보낸 데서 어떻게 정치했냐를 살펴봐야지. 자, 언제 어떤 군대가 들어와? 소련군이 먼저 들어왔지. 그래서 여기부터 살펴보자. 자, 소련 군대가 정치했다라고 해서 소군정이라 불러. 이 북쪽 지역의 정치를 소군정. 반면에 미군이 정치했다 해서 미군정이라 부르는데 통치 방식의 차이가 좀 있어. 자, 소군정은 이미 우리나라 인민공화국 있잖아. 전국의 인민위원회 있잖아. 이들을 인정해. 오케이, 니들이 정치해라. 나는 그냥 옆에서 어느 정도 관여만 하겠다. 그래서 우리는 소군정의 통치를 간접 통치라 불러. 즉 이거를 인정했던 거지. 반면에 미군정은 뭐라 그러냐? 나는 인정하지 않는다. 그래서 한국인이 만든 모든 정치단체를 인정하지 않아. 자, 한국인이 만든 모든 정치단체를 인정하지 않아? 그럼 당연히 이거 인정 안 했겠지. 그래서 미국은 어떻게 우리를 통치한다? 미군이 모든 걸 직접 통치하겠대. 그래서 우린 직접 통치라 부른다. 자, 그럼 미군은 직접 통치, 소련군은 간접 통치라는데, 자, 우리 입장에서 이 직접 통치는 조금의 아쉬운 점이 있지. 자, 미군이 우리에 대해서, 미국이 우리나라에 대해서 뭐 많은 정보가 있었던 게 아니잖아, 저 당시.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대해서 잘 몰라. 근데 잘 모르는데 직접 모든 걸 하려다 보니 기존에 우리를 지배하고 통치했던 애들을 이용할 수밖에 없어. 바로 이 직전에 우리 일제강점기였잖아. 그렇지. 일제강점기 때 업무를 맡던, 즉 친일파 아이들을 아무래도 많이 그대로 이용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지. 그게 우리나라 친일파 청산이 안 됐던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하나의 원인으로 작용되게 되는 거지. 조금 아쉬운 부분인 건데, 자, 지금까지 살펴본 게 38도선이야. 자, 간단하다. 북쪽엔 소련 군대가 정치했다, 소군정. 남쪽에는 미군이 정치했다, 미군정. 그래서 결국 얘네 때문에 38도선이 그어졌다. 그리고 소군정은 간접 통치, 미군정은 직접 통치했다. 이렇게 구별하면 되는 거야. 자, 그럼 이제 다음 시간에 배울 건 뻔하네. 이제 이 나라가 남쪽엔 미군정, 위쪽에는 소군정, 각각의 미군정, 소군정에서 어떠한 일들이 있었는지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정리해 나가면 되는 거야. 자, 오늘 수업의 키워드 두 개. 조선건국준비위원회, 38도선. 자, 오늘 고생했고, 자, 감기 조심하고 안녕.